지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명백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현금 다발과 관련한 조사가 진행된 적이 있는지, 그 경위를 파악한 바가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특검 측에 의견을 밝혀주십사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조금 잠깐 일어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재판장님. 예, 존경하는 재판장님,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정권과 국회 서슬이 펄었습니다. 사법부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법정에서는 증거 조사 과정에 자기 부죄 금지의 원칙, 전문 증거, 증거 능력 배제의 법칙이 엄격하게 적용이 되고 법관의 자유로운 심증이 살아있는 진실의 장이 되면 좋겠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양측 의견 다 듣고요. 예, 검사님 증거 목록 제출하시고 증거 신청하시죠. 예.
재판장님, 먼저 절차 진행 전에 말씀하신 내용에서 일일이 반박하는 건 나중에 뭐 재판 진행에 따라서 증거로 저희가 입증하면 되는 문제니까요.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마지막에 말씀하신 부분 있지 않습니까? 검사들의 오랜 행태라고 하면서 언론에서 돈 현금 뭉치가 나왔는데 그것이 단전단수가 보도되었다. 마치 특검의 검사들이 그것을 언론에 그렇게 보도하도록 만든 것처럼 하셨는데 증거가 있습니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현금 다발이 어떤 경위로 발견되었고 이런 것은 저희는 모릅니다. 그리고 언론이 어떤 경위로 단전단수와 연관지어서 보도했는지 전혀 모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재판 진행하실 때 의뢰의 변호인들께서 요새 하시는 방식이 검찰이 과거에 이랬다, 지금도 이렇다는 식으로 하시는데 증거 없이 검찰을 모독하는 얘기를 앞으로는 절대 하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양측 그 부분 관련된 의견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재판장님, 아니, 한 가지만 더.
일단 목록 제출하시죠.
현금 다발 부분은 말씀입니다. 그 당시 내란 특검하고도 전혀 관계없는 내용이고요.
그 부분, 그러니까 그 부분은 요 사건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검이 그 시점에서 그게 불효불급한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네.
그 부분은 더 이상 양측에서 언급하지 마십시오. 변호인도 마찬가지고 특검 측도 마찬가지예요.
그걸 경찰관을 불러서 조사한다는 보도까지 나오는데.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요 사건과 관련 없는 뭐 기사에 나오는 사실들에 대해서는 이 법정에서 언급하지 마십시오. 그 부분이 뭐 피고인한테 불리한 부분이라고 해서 언급하신 부분 지금 모두에 말씀하신 부분까지만 제가 듣고요. 그 이후에는 이 사건과 관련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법정에서 진술하지 마십시오.
예, 재판장님 뜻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검에게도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고, 이게 지금 증거 인부서를 제출을 해주셨는데 이게 양이 좀 방대한 편이기도 하고, 지금 아까 의견서 지난번에 주신 거 보면 10월 16일자 의견서에 보면 증거 순번